반갑습니다. 뻣지펭귄 홀더 여러분들, 트레이더 윤태준입니다. 자, 우리 뻣지펭귄이 결국에는 이 자리까지 좀 이탈을 했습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 아마도 너무 불안하시고 답답해하실 것 같은데 이대로 진짜 상승의 끝은 아닌가, 계속 하락이 좀 시작되는 건 아닌가, 이러한 부분들이 좀 참 불안하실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 제가 분명하게 좀 말씀을 좀 드릴게요. 우리 뻣지펭귄 같은 경우에는 빠졌다가 분명하게 다시 한번 돌려나가는 흐름이 좀 나와줄 거예요. 제가 여러분들 이 구간에서도 말씀드렸죠. 우리 뻣지펭귄 이 자리까지 좀 빠질 수가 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사실 매수하지 못했다 하시는 분들이나 혹은 이 저점에서 좀 매수를 잘 했지만 물량이 좀 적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 구간을 오히려 좀 기회다 라고 좀 생각을 해주셔야 된다, 이렇게 좀 말씀을 좀 드리는데, 자, 그렇다라고 아무 때서나 여러분들 막 들어가시면 안 된다라고 좀 말씀을 좀 드려요. 자, 왜냐하면 어느 구간에서 이 물을 타느냐에 따라서 여러분들 이 회복 기간이 좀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오늘 영상에서는요, 이러한 타점들 좀 자세하게 좀 말씀을 좀 드릴 거니까 제 영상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좀 눌러주시고 영상 끝까지 좀 시청해 주셔야 돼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 지금 장 자체가 그렇게 크게 좋은 장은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손실 이 복구하는 게 좀 상당히 좀 어려울 수가 있단 말이죠. 자, 그래서 제가 매일매일 수익을 좀 만들어 갈 수 있도록 10% 단타 코인 한 가지를 제가 좀 들고 왔거든요. 자, 오늘도 제가 세타퓨엘 코인을 좀 추천드렸고요. 매수가는 31원에서 매도가는 10% 이상 저열매도라고 좀 보내드렸습니다. 자, 제가 보내드린 시간 한번 보시면 오전 8시 55분이죠. 그러면 우리 세타퓨엘이 오전 8시 55분부터 얼마큼의 상승률이 좀 나와줬냐면 보시는 것처럼 정확히 오전 8시 55분부터 30.59원에서 25분 만에 무려 28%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여러분들께 10% 이상 저열매도라고 좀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최소 10%씩만 좀 봤다라고 좀 가정을 해보면 이게 한 달이면 얼마가 되죠, 여러분들? 무려 300%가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만약에 1천만 원으로 이 돈을 굴렸다라고 했을 때 한 달이면 원금을 제외하고 나서도 무려 3천만 원, 3천만 원이 된다라는 거죠. 제가 하루만 보내드리는 게 아니라 보시면 오늘도 세타퓨엘을 28%, 그리고 어제도 이 피르마 체인을 22%, 그리고 그제도 칼데라를 19%, 이렇게 매일매일 공유를 좀 해드리고 있으니까 항상 단기 종목은 단기 매수, 단기 매도를 원칙으로 하자라고 좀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또한 방법도 상당히 간단한데요. 제가 단타 대기라고 두 번의 대기 신호를 보내드리고 난 다음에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좀 코인을 좀 추천드리면 여러분들은 매수가에 맞춰서 매수를 좀 걸어두시는 거예요. 그러면 매수가에 체결이 되겠죠. 체결이 되자마자 여러분들은 10% 수익권에 매도를 걸어놓고 편하게 본업을 하시면 자동으로 수익이 나 있는 정말로 간단한 방법입니다. 진짜 바쁜 직장인분들도 여러분들 오전 8시 55분경에 딱 1분씩만 투자를 좀 하신다면 하루에 10%씩 수익을 매일매일 꾸준히 좀 가지고 가실 수가 있다는 거죠. 자, 그리고 여러분들 지금 현재 장이 좀 어떻죠, 여러분들? 지금 지속적인 하락이 좀 나와주고 있잖아요. 제가 그 이유들과 대책을 좀 알려드리려고 뉴스를 좀 한 가지 들고 왔습니다. 자, 비트코인을 조이고 있는 세 가지 이 거시 압력을 아주 좀 쉽게 풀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보시면 지금 비트코인을 누르는 건 감정입니다. 자, 그래서 비트코인의 하락의 핵심은 딱 하나, 바로 실질 금리 상승인데요. 이 실질 금리가 오른다라는 건 무슨 뜻이냐? 바로 달러가 좀 강해지고 차입 비용이 올라가고 그리고 미국 장기 국채 수익률이 더 매력적이고, 자, 그래서 기관들이 위험자산 비중을 좀 줄입니다. 이게 말 그대로 비트코인의 역풍으로 돌아오는 거죠. 자, 그렇다면 왜 실질 금리가 오르냐? 바로 최근 시장은 연준이 금리를 빨리 내릴 거란 기대를 포기를 했습니다. 자, 그래서 좀 시장은 아, 이거 금리 오래 높은 상태를 유지하겠네, 이렇게 본 거죠. 그 결과 미국은 10년물 금리가 올라가고 그럼으로써 실질 금리가 상승하고 그러면서 전 세계 유동성이 줄어든 겁니다. 자, 그러면 이 비트코인이 반등하려면 무엇이 필요할까요? 조건은 아주 명확한데요. 첫 번째로는 미국 10년물 국채 금리 하락, 그리고 기대 인플레이션 안정, 그리고 시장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 재반영, 이 세 가지가 맞아떨어야 실질 금리가 내려갑니다. 그리고 그 순간 이 유동성이 다시 위험 자산으로 흐르고 그중 변동성이 가장 큰 비트코인으로 가장 빠르게 자금이 들어옵니다. 자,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지금 하락은 질서 있는 조정이다. 지금 시장은 막연한 공포 때문에 빠지고 있는 게 아니라 완전히 거시금리 구조에 기반한 합리적인 조정입니다. 결론적으로 실질 금리가 꺾이는 순간이 바로 다음 이 비트코인 강세장의 출발점이라는 거죠. 자, 그래서 지금 시장은 좀 무섭게 보이지만 데이터를 보면 오히려 굉장히 규칙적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이 실질 금리가 꺾이는 그 순간까지 이 단기 종목으로 이 시드머니를 늘려나가야 됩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나는 이러한 것들을 좀 알고 싶고 이 단타로 좀 시드머니를 늘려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옆에 있는 번호 010-2190-5289 번호로 단타라고 단 두 글자만 좀 보내주시면 제가 답장으로 텔레그램방 초대 링크를 좀 공유를 좀 해드리겠습니다. 자, 계속해서 이 뻣지펭귄 차트로 좀 넘어와서 차트를 좀 크게 보신 다음에 제가 이때의 고점과 저점을 피보나치 되돌림 파동으로 좀 이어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보시면 여기 상승하는 구간 있죠. 거래량들을 보시면 어때요? 모든 선들을 넘어가고 있습니다. 자, 하지만 이 조정받고 있는 모습을 좀 보시면 거래량들이 어때요? 빠진 거래량들이 얼마 없죠. 그 말은 즉슨 세력들이 의도적으로 가격을 올려놓고 빠져나가지가 않았습니다. 자, 그렇다는 건 그 세력들이 이 물량들을 다시 팔아 먹어야 되기 때문에 다시 한번 의도적으로 2차 파동을 만들어낼 수밖에 없다. 자, 그러려면 여러분들 우선 1차적으로 첫 번째 저항대가 되는 구간, 이 0.382 구간을 좀 뚫어내 줘야 되거든요. 자, 이 자리만 좀 뚫어내 준다라면 다음 구간은 0.628. 자, 사실 이 하락 추세 속에서의 0.628 구간은 정말로 신뢰도가 높은 구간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1차적인 저항, 이 0.382 구간만 좀 뚫어내주면 이 다음은 0.628 구간까지 상승의 여력이 있다는 거죠. 자, 하지만 이 0.628 구간이 2차적인 저항대가 될 수가 있습니다. 이때 저항을 좀 받더라도요, 이 0.5 자리, 이 구간만 좀 지켜내주면 다음 구간에서는 다시 한 번 더 이 0.628 구간을 뚫고 이 전고 라인까지 좀 고점을 올려줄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좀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제가 아까 말씀드린 정확한 타점 잡는 지표를 좀 한 가지 좀 들고 왔거든요. 이 지표는 제가 실제로 매매를 할 때 사용되는 지표고 몇 가지 조건들만 부합을 한다면 상당히 높은 확률을 좀 보여주고 있는 지표입니다. 자, 첫 번째 조건은 모든 선과 점이 녹색이고 거기다가 골든 크로스가 나와줄 때 이 자리는 확실한 매수 타점을 알려주는 자리가 되고요. 반대로 모든 선과 점이 빨간색이고 거기다가 데드 크로스까지 나와주면 이 자리는 확실한 매도 타점을 알려주는 자리가 됩니다.
여러분들 보시는 것처럼 정확히 매수 타점부터 매도 타점까지 꾸준한 상승 나와줬죠. 이런 식으로 34일 동안 280% 그리고 34일 동안 280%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이러한 타점들을 잡아서 좀 소통방에다가 좀 공유를 시켜드리고 있잖아요. 그래서 제 소통방에 좀 들어오신다면 이러한 수익들 충분히 좀 가져가실 수 있다라고 좀 말씀을 좀 드리는 거고요. 지금 현재 좀 차트를 좀 지켜보시면 여러분들 어때요? 정확히 매도 타점 뜬 다음부터 지속적인 하락이 좀 나와주고 있죠. 이 말은 뭐다? 지금은 좀 들어갈 때가 아니다라는 거고, 그럼 언제냐? 보시는 것처럼 모든 선과 점이 녹색으로 변하고 거기다가 이 안전한 자리에서 둘러나가면서 골든 크로스가 딱 뜬다. 자, 그랬을 땐 우리가 이 안전한 매수 타점이다라고 좀 판단을 하고요. 이때 뻣지펭귄 물려있다 하시는 분들은 이 자리에서 이 평단가를 대폭 낮춰나가야 돼요. 자, 그래야지 다음 구간 반등이 나와줄 때 여러분들 우리가 손실을 좀 최소화시키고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 매수나 매도 타점 같은 경우를요, 텔레그램방 안에서 이런 식으로 좀 공유를 좀 해드리고 있거든요. 자, 그러니까 지금 현재 뻣지펭귄 물려있다 하시는 분들 혹은 신규 진입을 원하시는 분들은 필수적으로 텔레그램방 안에 들어오셔야겠죠. 자, 그래서 나는 뻣지펭귄 매매 정보를 좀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오른쪽에 있는 번호 010-2190-5289 번호로 펭귄, 펭귄이라고 단 두 글자만 좀 보내주시면 제가 답장으로 텔레그램방 입장 링크를 모자이크 없이 좀 공유를 좀 해드릴 거고요. 자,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지금은 제가 채널을 좀 키우고 있는 중이라 당분간은 무료로 진행 중에 있으니까요. 한시라도 빨리 텔레그램방에 좀 입장하셔서 우리 뻣지펭귄에 대한 실시간적인 매매 정보를 좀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제 영상을 좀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다는 의미로 제가 중장기 종목 히든코인 한 가지를 좀 들고 왔거든요. 자, 이제부터 히든 종목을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오늘 소개할 이 코인은요, 자, 트럼프와 일론 머스크 이슈가 동시에 붙어있는 정말 히든 코인인데요. 자, 이게 어떤 의미냐? 자, 슈팅을 한번 줄 때 진짜 거하게 주는 종목이라는 거죠. 자, 제가 제2의 리플이라고 부르는 이유도 바로 그 때문인데요. 자, 제가 이렇게 좀 자신있게 말씀을 좀 드릴 수 있는 이유가, 자, 지금 시장을 보시면 좀 아시겠지만, 자, 트럼프가 대통령이 됐다면, 자, 그 여파는 전 세계에 엄청난 충격파를 주는 겁니다. 자, 그리고 그 트럼프가 지금 어디에 좀 손을 대고 있냐? 자, 바로 이 밈코인인데요. 자, 이 밈코인 발, 트럼프 직접 관여, 자, 1340% 폭등. 자, 이건 우연이 아닙니다. 자, 트럼프가 직접적으로 언급하고 이 밀어붙이는 종목, 이게 진짜 돈이 되는 시장이라는 거죠. 자, 게다가 이미 트럼프 일가가 3억 2천만 달러 수익을 밈코인으로 올렸다는 이 보도까지 좀 나와줬습니다. 자, 이쯤 되면 우연이 아니라 좀 확신이죠. 자, 그리고 여기서 좀 끝일까요? 아닙니다. 다시 한번 이 밈코인의 봄은 옵니다. 지금 놓치면 진짜로 후회하실 것 같은데요. 자, 2025년 상위 밈코인 5종목. 자, 단 5,000달러로 이 50배 수익을 노릴 수 있는 구간. 자, 남들 알트코인 불장 외칠 때 조용히 밈코인에 몰려간 사람들만 150억 수익을 올리고 있단 말입니다. 자, 그러니까 제가 준비한 정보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 자, 트럼프가 조용히 준비하고 있는 제2의 트럼프 코인 지금 최초로 공개하겠습니다. 자, 단돈 5만원만 담아도 이 5억 수익이 가능한 종목이 있다? 자, 이건 그냥 가능성 있는 얘기가 아니고요.
자, 마가코인, 이 마가코인이 3만% 이상 폭등했던 전례가 있습니다. 자, 이 종목은 그 뒤를 잇는 코인이고요. 자, 그래서 이번에 여러분들이 단 10초만 좀 투자를 좀 하신다면, 자, 인생이 바뀔 기회, 자, 진짜로 좀 부자가 될 기회 좀 놓치지 마시고 지금 바로 좀 들어오세요. 자, 그리고 좀 히든 종목을 말씀드리기 전에 제 거래 내역부터 좀 함께 보시면, 자, 저도 여러분들과 똑같이 적금처럼 모아가고 있습니다. 이 매월 초에 눌림목 자리에서 좀 이렇게 좀 사모으고 있고요. 코인명은 제가 다 가려놓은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이 돈들 다 보이시죠? 이 돈들 아까 보여드린 대로 단타로 좀 그렇게 좀 수익을 좀 봐서 지금 그 돈으로 좀 다 넣고 있는 거예요. 지금 저도 여러분들이랑 모든 거 다 같이 진행하고 있으니까 아무런 이 걱정 하지 마시고, 간혹 가다가 이거 캡처하면 아니냐 하시는 분들도 많은데요. 보시면 자, 드래그도 되고요. 자, 위아래로 움직이기까지 합니다. 심지어 검색까지 되는데요. 자, 보시는 것과 같이 저는 다른 유튜버들처럼 거짓말 안 하고 있고요. 이런 걸로 절대 장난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지난 하반기 때 다들 돈 못 벌었던 기억 다시는 반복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자, 그리고 다시 차트 한번 보시면 이거 이미 너무 어른 거 아니야? 라고 좀 싶을 수 있지만 여러분들 진짜 시작은 지금부터입니다. 지금 차트에서 올라간 건 단지 1파동일 뿐이고요. 자, 엘리엇 파동에 좀 따르면, 자, 지금 이 눌림목 자리 보이시죠? 자, 이렇게 조정 2파동이 나와도 곧 3파동 가장 강력한 상승이 좀 시작될 겁니다. 이번 상승 이제부터 좀 시작이고요. 자, 이렇게 좀 시즌 1 때도 좀 참여하신 분들이 아직까지 좀 연락이 오고 있습니다. 자, 시즌 2 언제 하냐고요? 자, 보시면 이렇게 자, 히든이라고 문자를 좀 보내주셔서 제가 2월 29일 날 종목명과 매수가 딱딱 알려드렸습니다. 자, 잠깐 차트 먼저 보시면, 자, 시즌 1 종목, 이 히든 종목은 자, 페페였는데요. 제가 2024년 자, 2월 달부터 준비를 했고요. 약 8개월 정도 좀 진행을 했는데, 자, 저만 믿고 따라오신 분들에게 제가 진짜로 자, 293일 동안 2200% 좀 수익으로 좀 보답해 드렸습니다. 보시면 자, 와, 제 인생에 이런 날이 올 줄 몰랐어요. 너무 감사합니다. 자, 태준쌤 은인이에요. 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자, 사랑합니다 태준 트레이더님, 혹시 시즌2도 좀 있을까요? 이런 식으로 또 마지막으로 자, 보답을 하고 싶은데 좀 어떻게 해드리면 되죠? 자, 이런 식으로 좀 문자가 또 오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보답은 괜찮고요. 제 영상에 좋아요와 여기저기 좀 공유를 좀 해주시면 저는 유튜브로 너무나도 큰 보답이 되니까요. 자, 지금도 제 영상에 좋아요, 구독, 댓글까지 딱 한 번씩만 좀 부탁드리고, 자, 그래서 좀 이제는 시즌2 종목을 100% 무료로 좀 공개를 하겠습니다. 자, 차트, 거래량, 이 세력 자금 유입까지 전부 확인된 확실한 종목입니다. 다 중요한 점은 하나 있는데요. 자, 이런 종목은 많은 사람들에게 좀 퍼지면 수급이 좀 꼬이게 됩니다. 자, 그래서 선착순으로 딱 200분에게만 좀 드리려고 하는데요. 자, 이유는 간단한데, 자, 괜히 너무 많이 알려지게 되면 좀 주가가 좀 흔들리고 결국 제 이름 이 윤태준이 욕먹는 일이 생기기 때문입니다. 자, 이번이 바로 시즌2이니까요. 자, 이번에도 순식간에 마감이 될 예정이고요. 자, 2025년 이 불장에서 계급이 바뀔 사람은 바로 지금 이 기회를 잡는 당신들입니다. 지금 바로 이 히든 정보 받고 싶으신 분들은 자, 이 옆에 번호로 010-2190-5289 번호로 자, 히든이라고 단 두 글자만 좀 보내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확인을 해서 시즌 1 때처럼 자, 이렇게 문자를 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좀 마지막으로 좀 정리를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자, 궁금하신 종목 이름을 좀 보내주시면 제가 1대1 대응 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히든 종목을 좀 받고 싶은 분들은 히든 좀 두 글자만 좀 남겨주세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부자가 될 타이밍은 지금입니다.